바로 하면 애들 폭동 일어날 것 같고, 일단 365일을 완료한 다음에. 으아, 니 닉네임 강타라 고맙다. 오늘도 일용하신 물풍선을 주신 홍방신께 감사를 드리오며 제가 조금이라도 방송 오래 할 수 있게 제발 큰 병 없이 살 수 있도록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365일 하고 맛보기로 조금 해보는 거 어떠냐고? 그래, 그럼. 뭐 그게 어렵겠니? 야, 이제 뭐 눈 감아도, 나 지금 눈 감고 있다? 눈 감아도 지금 어디가 어딘지를 다 알 수 있어. 뭐 한번 해보지. 제가 365일 빨리, 빨리 끝내고 나서 침입자 뭐든지 뭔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딴 게임 몰라도 데드스페이스하고 이거는, 예. 봐봐, 지금 아직도 눈 감고 있어. 자. 거짓말은 누가 거짓말이야, 임마. 어? 내가 임마 만약에 눈 뜨고 있으면, 어? 니네 채팅을 왜 나 다 읽고 있지? 아, 맞네. 거짓말이네. 중요한 지적이었어. 내 말 뜻인즉 눈 감고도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아, 정말 통달을 했다. 이래서 사람이 사기꾼들이 참 이렇게 머리가 좋은 거요. 아니, 동굴 안에서도 맞바람이 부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이거는 깬 것과 다름은 없습니다. 생각을 해봐. 이거 건강상태 100%에 지금 뭐 스킬들도 다 좋아. 총알도 존나게 많아. 이게 풀이 바람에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더 리얼하게 변했네. 옛날에 자다가 무슨 버그성인가 하여튼 자다가 그냥 의문사로 죽은 적이 한 번 있었지. 그런 일만 안 벌어지면 딱히 뭐.
여기가 좀 무서운데. 여기가 와, 바람소리 더 리얼해졌어. 왜 바람소리에 내 목소리가 막 묻히지 않니? 그 정도로 막 호또라 고맙다. 와, 바람소리가 폭포소리. 여기가 이제 위험한 곳입니다. 저기가. 여기는 내가 마우스와 키보드를 쓰는 게 아니라 패드이기 때문에 미끌 땀나서 미끌 한번 하면 그냥 집에 가. 당근 싫은 당근아 고맙다. 블로우야 고맙다. 아깝긴 뭐가 아까워. 니넨 그게 문제야. 아니 BJ가 좀 멘탈 좀 안 털리게 좀 니네가 보듬어주고 그래야지. 뭐만 하면 뭐 이게 아깝다느니 막 저기서 죽었어야 되느니 364일에 죽으면 개꿀잼이라느니 그러면서 막 물고 뜯고 막 진짜 침 바르고 막 진짜 막. 자, 우리는 기쁨의 계곡으로 가야 됩니다. 왜냐면 기쁨의 계곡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기쁨의 계곡으로 가서 거기서 제가 깔아놓은 고기들을 보면 니네 깜짝 놀랄걸? 내가 하드디스크에 365일 살고 거기서 지내기 위해선 노자가 필요하잖아. 죽은 사람 관에도 노자 꽂아주는데 뭐. 이 세이브 파일은 그대로 보존을 하고 나중에 침입자 모드로 다시 할 테니까 침입자 모드를 바로 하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365일 끝내고 침입자 모드로 한번 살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어려운지 살짝 뭐 한번 맛만 좀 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나야 총 안 나오고 활 쏘면 좋지.
이 바람 소리. 지금 시간이 4시간 후에 달이 뜨면 피로도가 좀 괜찮기 때문에 그래도 피로도가 괜찮다 하더라도 중간 보급을 마치고 와야 되니까 일단 아래로 내려가서 중간 보급을 마치고 게임 시간으로 내일 출발하겠어. 기쁨의 계곡으로. 거기서 곰 한 2마리 정도 잡아주고 고기를 모을 수 있을 만큼 모아서 하여튼 고기를 갖다가 완전 과수원을 도배를 해주겠어. 취미로 막 곰 잡고 막 옆에 있는 늑대 가족들 다 죽이고 그 옆에 있는 사슴 한 4마리 있는 가족도 다 죽여버리고 그 주변에 있는 거 다 씨를 말린 다음에 비행기 다녀온 지가 언젠데. 그 혹시 알아? 이 게임을 하면서 홍방장님 덕분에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불면증이 나왔다면서 잠깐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서 차 한잔하고 싶은데 뭐 어디 중간에서 어디 만나자고 그러면서 이제 홍방장님 그렇게 원하시던 S클래스 제 차는 아니지만 저희 아빠 차라고 저는 미니 쿠퍼를 몰고 다닌다며 현실적인 이제 진짜 여자 탁 나타나는 거야. 감축드립니다. 고맙다. 그렇게 해가지고 막 육사시미도 막 사드리고 막 불면증 나은 기념으로 막 감축드립니다. 고맙다. 감축드립니다. 고맙다. 뭔 소리야, 지금 꿈에서 그러는 건데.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3박 4일로 휴가 갔다 왔지 않습니까? 뭐 제 입으로 얘기하긴 좀 그런데 혹시 알아? 아니 365개 고맙다. 지금 안 끝났는데 저거? 아니 도전 중인데 현재 351일째. 고맙다. 내 맛있는 거 사 먹을게. 아, 성금을 아니 뭐 만약에 364일에 죽으면 어떡하라고 그래. 그래, 내가 하던 얘기 마저 하자. 내 3박 4일 동안 제가 3박 4일 첫날 제가 전주를 갔다 왔습니다. 한옥마을을 갔다 왔지. 아, 내가 과연 혼자 갔을까? 이틀째 전주에서 출발해서 이틀째 점심때 부산으로 출발합니다. 부산 광안리. 아, 혼자 갔을까? 그 다음날 해운대 갑니다. 아, 혼자 갔을까? 사람 일은 모르는 거야. 내가 막 연고도 없는 막 전주하고 부산을 왜 갔겠어.
그리고 제가 이번에 전주 가서 한옥마을 가서 느낀 바가 있습니다. 예. 한옥마을은 한옥 상점마을로 바꿔야 된다. 도대체 볼 게 아무것도 없다. 이게 솔직히 서울 명동이나 강남 서초동 뭐 이런 데다가 상점가에다가 그냥 기와 올려놓은 거 빼고 사실 볼 게 없잖아. 한옥 상점 마을이야 진짜. 그냥 상점밖에 없어. 그냥 먹으러 가고 뭐 그런 거야. 나는 솔직히 막 그런 건 줄 알았어. 막 무슨 뭐 임꺽정 같은 아저씨가 막 떡, 막 그거 떡 있잖아. 막 그거 체험하고 막 떡 치는 거 체험하고 그다음에 뭐 절구통 막 그런데 막 그다음 뭐 그거 뭐 민속촌처럼 막 이렇게 막 널뛰기 하고 막 그네 타고 막 이런 건 줄 알았거든. 칼라이저야 스티커 고맙다. 나의 랭킹 유지를 위해서 오늘도 이바지 하는구나. 어쨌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야. 근데 나는 혼자 가니까 뭐 먹을 게 있어야지. 그래서 거기서 유명하다는 초코파이인가 뭔가 그거를 샀어요. 좆도 맛없어 진짜. 딱 그 여자들 좋아하는 마카롱 먹는 기분이었어. 너무 달고 한 개만 먹어도 한 개도 다 못 먹었으니까. 아, 너무 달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딱 위에서 턱을 괴고 앉아 있는데 이제 루리웹에서 이제 막 걔네들 나 루리웹인지 몰랐는데 남자애들이 여자 옷을 입고 막 여자 한복을 입고 거기서 막 사진 찍고 막 그러는 거야. 저들 뭔가 싶었더니 집에 오니까 걔네들이 무슨 전주 뭐 어디 갔다 하면서 루리웹 베스트글에 있는 거야 걔네들이. <laughs> 진짜 거기서 또 내 사진이 있는 거야. 아 그래 얼굴은 가려놔서 다행이다. 아니 그럼 내가 봤던 저 새끼들 저 새끼들 왔구나. 그게 며칠 전에 저기 뭐야 룰의 오른쪽 베스트글로 올라가 있었지. 근데 깜짝 놀랐어 정말. 내가 왜냐면 그 바로 옆에 있는데 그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고 바로 나왔었거든. 걔네 구경하고 있었단 말이야. 왜 남자가 여자 어우동 옷을 입고 저지랄을 하고 있지? 하면서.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 얼굴 가려놔서 상관없어. 그냥 청바지 입고 있고 그냥 뭐 그런 사람이지 뭐.
자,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지금 약 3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의료품만 조금 챙겨서, 의료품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혹시 의료품이 있는지 봐야 된다. 없구나. 아, 불사. 그러면 여기서 의료품을 만든다. 이것이다. 미리 만들어 놔야 돼. 좋아, 하나 더. 혹시 막판에 곰한테 뜯겨가지고 막 진짜 머리 다 터질 수도 있으니까. 어제 더 헌터인가 하여튼 그거 파트 2 금방 끝나지 않았냐? 그게 첫 번째 게 더 어려웠던 것 같아. 총이 없어서 곰한테 도망치는 게 훨씬 더 어려웠고, 난이도가 5개인데도 추적하는 거는 그다지 어렵지가 않아서. 아, 야, 그리고 정말 엄청난 일이 있었어. 아, 이거 이 방송 안 보겠지? 저희 40대 클럽 동호회 제 방송 보는 사람 있습니다. 그래갖고 내 차에 딱 앉으면은 차에 메시지가 딱 떠. 이렇게 옆에 내비에 홍방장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뜨거든? 한글로. 근데 딱 내 차에서 딱 내리자마자 그런 거야. 아프리카에도 홍방장이 있는데. 그래갖고 내가 그랬지. 그게 뭔데요? 아, 그건 뭐 그냥 그런 게 있어요. 뭐 아프리카라고. 아, 그런 게 있구나. 저는 일한다고 바빠서 모르죠. 아니, 홍영은 무슨 일함? 아니, 저야 뭐 저기 요즘에 좀 글도 조금 쓰고, 예, 저 뭐 작가질도 좀 하고, 그 뭐 동영상 편집 좀 조금 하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아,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얘 몰라. 설마 내가 그 사람일 걸 생각을 못 하고 있더라고. 전혀. 진짜 꿈에도 생각 못 하고 있더라고. 진짜 꿈에도 생각 못 하고 있더라. 이제 알았겠다. 아, 내가 그걸 생각 못 했구나. 아, 내가 그걸 생각 못 했네. 아, 이 부분 유튜브 편집하겠습니다. 예, 요 부분은 유튜브 편집하고 올리겠습니다. 아, 맞네. 그걸 내가 그걸 생각 못했지, 왜? 아니야, 걔 바빠가지고 이거 못 봐.
아니, 목소리 듣고 눈치 못해. 왜냐면 제가 다른 모임 같은 데 가서 일부러 그 모임 가서 제가 사투리 씁니다.
Perfect.
예, 그 모임에 울산 출신이 있어가지고 경상도 출신 많아서 제가 40대 클럽에 거기에 제가 사투리를 쓰기 때문에 전지 모릅니다. 사용 불가로도 꿀 수 있지? 이거 패치 안 됐네? 나야 좋지. 오늘 토요일에 쉴 수 있다고? 오늘 일산에서 무슨 모임 있다고 하던데? 그 클럽에서 막내지, 내가. 40대 클럽인데 끝물이라서 들어간 거니까. 근데 뭐 딱히 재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어. 아, 나는 근데 진짜 젊은 애들하고 놀아야 돼. 진짜 노인애들 말하는 거 보면, 아, 좀, 그리고 좀 말을 좀 빨리 했으면 좋겠어. 말을 너무 천천히 해, 재미도 없는 말을. 막 그런 거 있지 않냐? 좀, 아, 좀 빨리 좀 했으면 좋겠는데 좀 느릿느릿하게 얘기하고.
Ah, starving.
그 사람의 얘기가 너무 재미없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얘기가 재미없어서 이 사람 얘기가 언제 끝날까 생각을 하다가 눈이 마주치면 눈을 어디다가 둬야 될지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내 눈을 바라보고 얘기할 때 그 사람 얘기가 재미가 있으면 그러면 괜찮겠는데 그 사람 얘기가 재미가 없기 때문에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를 모르겠어. 니네 그런 경험 있지 않냐? 아, 정말 진짜 짜증나. 연기해달라고? 그냥 대충 이런 거지. 아, 홍방장님, 니 결혼 안 하나? 아유, 뭐, 결혼하긴 해야죠. 뭐 나중에 결혼 그거 다 쓸데없어. 야, 내가 결혼 생활 어땠는지 얘기를 해줄게. 결혼이라는 게 다 이 여자를 내가 이제 어떻게 하면 뭐 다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는데 그 좋아하는 그 마음에 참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없는 돈에 이렇게 뭐 몇 천이라도 마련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씨불렁 씨불 하다 보면 와, 나 미친다.
<sighs> I think I need to lay down.
관심도 없는 얘기를 갖다가 계속하고 있으면 정말 저 얘기 언제 끝나나 끝나나. 방장님 저희 이모 데리고 가세요. 니 대화명을 봐라 이 새끼야. 뭐? 니 대화명을 보고 임마 지금. 내 다음 아재야 고맙다. 대화명 봐라 저 새끼 저거. 임마 지나가는 초딩들한테 맞아 죽어 임마.
제 아는 동생 중에 마인크래프트 방송하고 있는 그 도티라는 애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 지난번에 그 여행 갔다 오면서 휴게소에 들렀는데 스티커가 옆에 있는 거야, 편의점에. 도티 잠들 스티커 이러고 팔고 있는 거야. 뭐지, 저걸 누가 산다고 저기다 놓고 있어. <laughs> 근데 존내, 존내 많이 팔린대. 아, 저 새끼 나이가 30 넘어가지고 지금 초딩들 대통령질 하고 있네. 나중에 존내 갈궈야지. 잠깐. 니 닉네임 어떠냐고? 예, 블랙 하겠습니다. 자꾸 저런 거. 나도 빨간 박스 내가 그런 얘기 해봤어. 그래서 저기 샌드박스 저기, 야 도티야 일로 와봐. 너 나도 저거 인형 만들어주고 나도 박스니까 제작하기 쉬울 거 아니야. 저거 만들어주고 저거 하면 안 돼? 하니까 안 팔린대. 난. 내 건 안 팔려서 안 된대. 총은 지금 총알이 없습니다. 총알이 기쁨의 계곡에 있기 때문에 오늘 기쁨의 계곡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팩트인데 그게 뭐 어떻게 니네가 사주겠어? 내가 제발 제발 손편지 보내달라 보내달라 지금 9년째 하고 있는데 딱 한 명 보냈어. 아, 딱 두 명이지. 한 명은 중학생 여자애고 한 명은 남자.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편지 보낸다고 씨발놈이 선물도 안 보내고 편지만 진짜 띡, 진짜 말 그대로 편지만, 가진 게 없어서 편지만 보내겠다고 딱 그냥 편지만 딱 보냈더라고. 그게 9년 동안 제가 받아본 유일한 팬레터였습니다. 아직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런 거 따로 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라도 모아놔야지. 그리고 나도 군대 갔을 때 여자애들 편지 많이 받아봤었어. 위문 편지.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는 아저씨 얼굴을 모르지만 꼭 저희 아버지 같을 것 같아요. 아저씨 지금은 힘들고 어렵고 나라를 지키느라 고생 많이 하시지만 언젠간 이쁜 여친이 나타날지도 모르잖아요. 아, 뭐 대도 하나 지 걱정이나 하지. 씨. 여학생 목소리가 많이 사갔다고? 몰라? 해가 아주 크구만.
빨리 기쁨의 계곡으로 가야겠어. 주소를 어떻게 알고 보내냐고? 그게 다 알고 보내던데 부대로 보내잖아. 그럼 부대에서 내가 원하는 편지가 아니야. 그냥 가르는 거야. 거기서 갈라야 돼. 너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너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laughs> 선택권도 없어. 그냥 이렇게 가르는 거야. 누구를 딱 특정해서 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분배야, 분배. 그건 사실 위문 편지라고 할 수가 없어. 구걸이지. 내가 옛날에 사귀던 여자친구가 내가 군대 있을 때 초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이제 그들이 지금의 내 짝이 될 이제 후보군들이지. 난 그런 면에서 창정이 형이 정말 존경스러워. 대단한 사람 같아. 야, 고영욱하고 다르지. 자기가 뭐 나이 차이 나한테 말도. 야, 여기. 아, 이거 지형이 변했습니다. 여기가 원래 이런 지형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바위의 텍스처가 변하면서 지형 지물이 지금 바뀐 거야. 그리고 곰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건. 여러분이 너무 유교사상에 찌들어서. 아니지. 유교사상에 찌들면 더 나이 차이 많지 않냐? 우리 어렸을 때 꼬마 신랑 봐봐. 막 위로 막 12살하고도 막 합궁을 하고 막 그러고 했었잖아. 막 17, 15이면 막 결혼하고 막 그랬었잖아. 여기서 이 길로 가서 이쪽 위쪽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저 전망대를 뛰어넘어야 돼. 이 새끼 여기 올라오는 거 아니야? 나 몇 발 남았지? 한 발 남았지? 한 발에 쟤를 죽일 수 없습니다. 크리티컬 터지면은 죽일 수 있긴 한데. 예, 지금 저 쏘면은 나는 죽은 목숨이니까 얘를 피해서 이렇게 둘러서 가면 돼. 그리고 나는 여기로 간다. 야, 홍저씨는 누가 홍저씨야. 내가 얼마나 매력이 쩌는데 좀 늙어 보여서 그렇지. 아, 40대 클럽에서 아, 형들이 나 처음에 보고 다 움찔 하더라고. 저기, 님은 몇 살이에요? 오늘 처음 신입 회원인데 몇 살이에요? 예, 39입니다. 어이구, 많이 사갔네. 내 친구라 해도 믿겠어.
뭐야 넌? 너 따위 것이 와가지고 저 개짓이야. 아, 저기 있다. 야, 니네 아버지 죽었어. 너 죽기 싫으면 빨리 가 절로. 아, 하지 말라니까 결국 활을. 엄마야. 아, 화살이 부러지다니. 부러지지도 않았어. 이 새끼 되졌어. 일로와. 화살이 살짝 빗맞은 거지. 그래도 많이 깎였는데 73%인데 건강 상태가 저거 한 방에. 화살이 맞은 상태, 아무리 빗맞은 상태라도 화살을 맞은 상태에서 반항질을 하는데 이렇게 많이 깎일 정도면 니네 아버지는 그래도 결과적으로 죽은 거야 이 새끼야. 너는 다친 거고. 그리고 얘는 지금 피를 흘리고 있잖아.